Yes, yes, yes.
무념무상, 마음속에 있는 근심과 걱정을 모두 털어버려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스님. 근데 동자승 혜천 스님이 안 보입니다. 어디 갔습니까?
네, 학교에 갔습니다.
학교요? 아니, 일요일인데 학교에 갔단 말입니까?
초등학교가 아니라 주일 학교에 갔습니다.
아니, 뭐라고요? 부처를 모시는 스님이 주일 학교라니요?
초코파이를 준다고 그래서 주지 스님 것도 얻어온다고 했습니다.
시끄럽소! 아직도 다들 수양이 부족합니다. 자, 다 같이 염불을 외웁시다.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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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어허, 지금 뭣들 하는 짓이오? 정신들 차리시오, 정신들! 다시 하겠소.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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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아이, 저런 시방새들이! 스님! <clears throat> 모두들 수양이 부족합니다. 자, 내가 시범을 보일 테니 잘들 보시오. 나무 아비타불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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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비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스님!